띠별.
네, 이번에는 뱀띠이신 분들 임인년에 그리고 올 하반기의 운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어, 뱀띠분들 같은 경우는 임인년이랑 어떻게 보면 궁합적인 거는 괜찮으세요. 올해 뱀띠가 내가 애정의 운이 솟구치는 해거든요. 그래서 내가 아직 결혼을 하지 못한 뱀띠신 분들 좀 집중하셔가지고 내 주변에 잘 맞는 인연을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특히나 서른넷 기사생 뱀띠분들, 그리고 중년이지만 다시 한번 애정이 솟구칠 수 있는 나이가 오십팔 세 을사생 뱀띠분들, 이 서른넷의 뱀띠와 쉰여덟의 뱀띠분들 같은 경우는 애정운이 굉장히 임인년에 좋으시거든요. 그래서 내 배우자에 대한 고민이 있거나 또 그러면 안 되지만 바람 피기 좋은 날, 바람 피기 좋은 계절, 우리가 이런 말 하잖아요. 그런 나이가 오십팔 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십팔 세, 서른넷 이 두 나이에서는 애정운에 대해서 한번 관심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로 가져볼까요?
가져보세요. <laughs> 사장님 을사생 아니시잖아요.
끝.
<laughs> 감사합니다.